비! 아, <laughs> 크로스!
<laughs>
야, 저번부터 장난 아니야, 너? 어?
야, 이제 네 키보드 소리 엄청 크게 들려서 타이밍 맞출 수 있거든?
와, 진짜. 자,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건 비피스인데, 형, 오늘 이거야. 뭐였더라?
오케이.
우리들은 사이좋은 비피스입니다, 이거야. 오케이, 한다.
오케이.
우리들은
사이준!
비빅!
피스!
입니다! 후후! 자, 여러분들, 저번에 제가 사 대 일로 빅민형을 완전 털었기 때문에 <laughs> 영혼까지 털어서 지금 빅민 <laughs> 내가 이 연승이야. 지금 이 연승인 상황이고 이것까지 이기면 이제 삼 연승입니다. 일단 여기 상자가 있네? 뭐지?
아, 절대 삼 연승까지 시키지 않는다.
꼭 읽어주세요. 어흠. 안녕하세요, 제작자입니다. 딱히 닉네임을 밝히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밝히진 않겠습니다. 우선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.
예.
일. 맵 파괴는 자제해주세요. 어? 능력 때문에 맵 파괴 할 텐데. <laughs> 이.
<laughs>
이곳에 있는 모든 버튼을 누른 후 전투장 및 열매 뽑기장으로 가주세요. 삼. 오류와 버그는 애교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사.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슥, 일단은 검 폐기 이러 폐기, 폐기가 안 들어왔어요.
어, 패스.
폐, 폐기가 안 들어오는데?
뭐야, 나 신, 난 어딨어, 검팩이. 야? 어, 나도 팩이 안 들어왔어요.
어? 어? 형 신발자. 슥. 자, 일단은 그 다음에 열, 열, 열매 뽑기 안 가지네? Difficulty 일로 바꾸고 우유 받고. 오, 우유 받아. 폐기는 나중에 꺼내지 뭐.
우, 우유는 봤는데 팩이는 없어요.
이거 안 가져요!
안 가져요.
안 가져요! 슥, 슥, 슥. 잠깐만요. 응.
오케이, 난 겸사겸사 팩이나 꺼내야겠다.
아니, 여기 여러분들 command block이 없었네요? 응?
응?
Command block이 없었잖아. 여긴 있어가지고 된 건데, 우유 열매 뽑는 장소 어디지? 어, 일단 찾아가야 돼. 여긴 것 같아요. 어, 보자.
쓱.
맵을 봤을 땐 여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슥! 됐다. 역시 여기군. 냄새 포인트를 여기다 해야겠는데?
오케이.
자, 일단 폐기를 꺼내죠. 자, 일단 제작자님이 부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는 오류 때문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제작자님 죄송합니다. 슥, 슥, 슥. 됐다. 폐기 꺼내고. 자, 형 이제 뽑으면 될 것 같은. 이거 뭐야 이거? 아, 여기 맵이구만.
오케이.
자, 나는 레드다. 어허.
나는 그러면 평상시처럼 블루로 간다.
프라이버시가 있구만 여기. No! No!
No! 아, no!
<laughs> 저거 좋은 노인데 저거?
No! 안 돼!
맵은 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열매 뽑으시고 버튼을 누르시면 전투장으로 이동됩니다. 참고로 스폰으로 가시려면 키를 치세요. 즉, 일단 bedrock, 사막, 초원, Let it go, let it go, 지옥, 자작나무 숲. 형 자작나무 숲으로 가자.
오케이.
자작, 자작스.
아, no! 인등령, no!
아, 저 좋아 보이는데. 자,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기면 삼 연승이고 빅민 형이 이기면 일 승을 다시 찾기 때문에 중요한 승부가 되겠네요. 자, 일단 첫 번째 승부 시작하도록 하죠. 시작. 뭐냐? 어디였어? 아!
No! 음, 어디가?
No. 야, 너 설마 그거냐? 호르몬이냐?
아니야. 빨리 와! 내려와! 야, 고인등경 있어!
어!
즉.
어, no!
어. 아, 야! 안 돼! 뭐야, 이거!
오바히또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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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. 아! 아! 어! Oh my god!
아, 죽다니!
Oh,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
죽지 않다니.
Oh my god!
빨리 내려와!
슥슥슥슥슥.
왜 거기 네가 있어?
파라사이트! 어, no!
안 돼, 안 돼, 안 돼!
오바히또!
안 돼! 안 돼! 아,
내가 거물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오바히또로 간다. 파라사이트! 아, no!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기는 건 좀 다소 무리가 있지 않았나.
아. 득, 이지.
이지? 능력발이 저 부들부들 내가 지다니. 이번에 너랑 슥.
다음, 이번엔 그린. 슥.
아, 자, 잠깐만. 나 아까부터 한 끗 차이로 뭔가 좀 능력 이상한데?
아! 아, 뭐야, 이거.
가자, 지옥. 아, 뭐야, 어.
어.
용암이 있잖아.
뭐, 용암이야, 이거? 아니지, 아, 깜짝이야.
자, 두 번째 승부 시작하도록 하지.
어, 어.
시작. 하!
딱 봐도 이거 이럴 줄 알았지!
오야지!
이럴 줄 알았어! 안 돼!
핫!
레이고. 아!
아!
안 돼! 살려줘!
오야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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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
아! 야, 그래도 나 질 뻔했네? 잘하면?
안 좋은 척 하지 마라. 어디.
안 좋았다, 솔직히.
뭘 안 좋아, 오해진데.
자, 세 번째로 가야지.
레, 레드로 간다.
슥. <laughs> 어, 뭐야, 여기.
망했는데?
이번에 지겠구만. 내려가자. 아.
무슨 소리야, 내가 졌다.
<laughs> 야, 누가 구덱인지. <laughs> 볼래?
누가 구데기인지 한번 해볼래?
어? 해볼래?
덤벼.
오케이.
가자.
자, 일 대일 상황 시작. 너로 너로! 야! 야! 어, 어? 너 이거 뭐야? 아, 안 때리니?
아, 사실상 폭력이다.
뭐, 뭐였는데?
바인드 뭐 이런 거 있는 거.
아, 그거, 그거, 그거 느리게 막 하고 막 할 수 있는데? 어허.
내가 제일 구데기라고 했잖아. 난 노랑으로 간다.
이 대일 나 노로노로였거든? 아! 형, 이번에도 구대기 대결.
나도 구데기 대결이야 이번에 또. 아, 네가 더 좋아. <laughs>
아, 아, 봤어?
안돼, 네가 더 좋아.
자, 자, 이 대일 상황 지금 구대 구대 대결 중입니다. 시작. 아이, 뻥치지 형 독독이잖아.
아니야.
어, 뭐야, 센데?
개들 하우스, 개들 하우스.
No! 꼈어!
나이스, 나이스. 껴라, 나이스. 꼈나? 어디 꼈니?
아!
어디 꼈니?
아!
죽나? 껴서 죽나 설마?
아!
야, 커서 안 가져. 안녕? 아, 우시우시. 난 피가 없었지만 나의 능력을 썼더니 이미 엄청 세졌군.
야, 너무 세. 우시우시 두 방에 죽어.
야, 삼 대 일이야 벌써. 형, 어제 기억이 나지 않아? <laughs>
안나 블루로 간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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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슥. 아! 이번에 졌다. 이번에 이거 졌다. 이거 나 또 구대기인데.
<laughs> 시끄럽다. 내가 졌다.
아, 일단 잠깐만.
<laughs>
Difficulty 여기서 피 좀 채우고. 어이, 뭔 소리야, 형. 이번에 내가 졌어.
아, 왜 자꾸 이래.
아니야, 이번에 형이 좋은 걸걸? 저 형 연기.
네가 졌다고?
어.
야, 볼래? 안녕.
어. 나 근데 나, 나 힘든 거야.
<laughs>
시작하자. 자, 여러분들 삼 대 일 상황.
어.
어쩌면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경기 시작하죠. 시작. 메려 메려. 잠깐 형. Difficulty 이랬나? 아, 했구나. 피스토르 키스. 핫도. 어, 어, 아, 그, 야.
아! 깐뜰!
아, 메려 메려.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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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
야, 저거 선인장 때문에. 야, 선인장 때문에 아파, 선인장. 뭐, 뭐야?
이것이 깐트롤이니라.
야, 선인장 때문에, 아,
삼 대 인가. 이제 승승승 간다.
슥.
렛도.
아, 나 진짜.
아!
저 이번에 좋은 거군. 아, 나 왜 이렇게 구데기만 걸려? 자, 시작하자.
오케이.
시작. 브리크 베토. 어? 안녕하세요?
가스, 가스.
브리크 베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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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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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가스!
브리크 베토.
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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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!
하스.
어, 어디 갔어? 헛, 가스, 가스!
아, 아, 어떻게 이거 가스가스를.
<laughs>
어, 갑자기 조용 잘 나오네?
삼 대 삼이군. 얼마나구만. 이제 뭐야, 삼 대 사까지 따라왔어.
No, no. 안 돼!
옐로우. 안 돼! 아, 마지막에.
아, 마지막에 이동형이라니. 와.
가자.
자, 여러분들 삼 대 삼까지 왔고요. 지금 마지막 능력 전 하, 희망을 담아야겠구만.
과연
신이시여, 저에게 우승을 주소서. 시작. 뭐야, 야! 야! 좋은 거잖아. 데스노크 포잉!
잘 가라.
아! 스프링!
안 돼!
스프링!
스프링이라니! 하필 상성이다.
스프링!
아, 능력이 하나 소용없는.
스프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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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링!
아니, 하필 스프링이라니.
스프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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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링 호퍼! 스프링! 스프링!
아, 안 돼, 걔한테 떴다.
슥슥! 스프링! 하다다다다다! 스프링! 스프링! 아! 스프링! 어!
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, 내 비앙카!
오케이!
아, 너무 나한테 불리한 경기였어.
이럴 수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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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
역전했다.
야, 내가, 내가 지다니.
어리석은 녀석.
음, 분하다. 아, 나, 형, 형 운 좋게 이긴 거야.
응?
어?
비, 비콘아, 일 더하기 일은?
삼.
이지.
뭔 소리야, 이씨. 나, 나 한 번만 뽑아보면 안 돼, 이거 그냥? 뭐 나올까?
뽑아봐.
아! 하!
느느느느느느느.
어, 어.
야, 내 이 능력 그대로 한번 상대해줄게.
응? 이, 그대로? 내가 지금 뽑은 걸로?
어.
아, 그럼 져! 무조건! 다시 뽑으면 안 될까?
알면, 아, 아, 이럴 수가 어디!
아, 아, 뭐야. 야!
<laughs> 어, 이럴 수가, 잠깐만.
야! 일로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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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여기서 대결해, 일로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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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케이! <laughs>
그러나 나의 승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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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여러분들, 뭐, 어쨌든 마지막까지 열매 뽑았는데, 나 진짜 보통, 보통적인 열매만 나온 것 같아, 다. 근데, 뭐, 마지막 거의 구데기만 나오다가, 처음에 보통 나왔다가, 이제 마지막에 이제 스프링 같은 구데기 같은 게 계속 나왔었죠.
나 방금 뽑았는데 이거 나왔어.
아이, 계속 갔으면 내가 이겼을지도 모르는데, 아.
<laughs>
자, 어쨌든 여러분들, 빅민형의 승리!
와, 씨에프루루.
일, 일 승이네요, 빅민형. 아이, 요즘 업, 엎치락뒤치락하네. 내가 다음에 다시 이겨야겠다. 어쨌든 여러분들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그럼 이만! 끝!
끝.